조철휘의 기업실적 시리즈 48회 방송입니다. 안녕하세요. 유통물류 글로벌 전문가 조철휘 박사입니다. 자, 이번 48회 방송에서는요, 여러분들 4월 달에 가장 지금 핫한 최대 공모주 해서 4월 28, 29일 날 종료했던 또 5월 10일 날 주식 상장 예정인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에 관해서 지금 청약이 끝났고 상장 후에 주가 예상 어떻게 될까요? 자, 매출 실적 포함해서 종합적으로 한번 좀 포인트로만 정리하겠습니다. 한번 이 내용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는요, 매출 2020년 4,693억 달성하고요. 영업이익은 1,253억 원의 실적을 낸 회사입니다. 그럼 이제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의 상황, 또 매출 규모, 공모 주식 공모가 등 청약 결과, 또 주관사 배정 수량과 한 주 배정 가격, 그 다음에 이제 주식을 상장했을 때 공모가에 이제 첫 장에 더블에다가 상한가를 쳐서 따상이 매도시 예상 금액, 그리고 관련돼서 시가총액 총정리로 한번 좀 종합적으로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내용 한번 참고하시면서 주식의 중요한 내용 한번 좀 공유하시기 바랍니다. 자, 에스케이이노베이션요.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자회사 에스케이아이이테크놀로지, 에스케이아이이티가요, 유가증권 시장에 입성해 지금 기록을 남기고 있습니다. 자, 역대 최대 규모의 청약 증거금과 지금 참여 건수를 나타냈고요. 이 회사는 뭐 이제 뒤에 설명했지만은 2차 전지가 테마주고, 지난 며칠 어제 그제죠. 4월 28, 29일 날 공모 청약 진행한 결과 2일 동안에 80조 9,017억 원 규모의 청약 증거금이 유입됐습니다. 그러니까 약 81조 원 정도가 모였네요. 자, 증권의 5개 주관사들, 미래에셋, 한국투자, SK, 삼성, NH투자를 이제 분할해갖고 지금 공모주를 받았는데 평균 경쟁률 288대 1이고요. 또 신청 건수 474만 건이 모였습니다. 그 중에서 미래에셋에 쏠린 뭉칫돈이 가장 많다고 지금 데이터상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에스케이아이티는 어떤 회사인가요? 자, 2차전지 리튬이온 배터리 필수 소재 중에요. 지금 기본적으로 여기에 들어 하나인 분리막을 생산하는 회사고요. 그 중에서 전기차용 배터리에 탑재된 습식 분리막 부문 세계 1위의 지금 사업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성장 잠재력이 높게 평가돼 갖고 계속 지금 주목되고 있는 기업이 중에 하나입니다. 자, 5월 11일 날 유가증권 시장 상장되고 만약에 여기서 따상의 가능성이 지금 보일 분위기도 보이고 있어서 첫 공개 주식 따블의 상한가까지 치는 걸 따상이라고 그러죠. 이 상황에 보면은 주목될 걸로 좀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는요, 글로벌의 지금 1위 소재 기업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고 글로벌 top tier 소재 솔루션 기업을 목표해서 2019년 SK이노베이션 소재 사업 부문을 단순 물적 분할해서 설립된 회사입니다. 최대 주주는 현 상황에서는 SK이노베이션 90% 주식 보유하고 있고요. 주요 사업은 1차 전지 및 축전지 제조업을 영위하는 전기차 배터리, 지금 뭐 차세대 2025년, 2030년에 전기차 시장이 너무 커지고 전기 수소 연료전지차 시장으로 지금 전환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 전기차 배터리 소재 생산 및 판매 좋은 경쟁 우위를 확보할 걸로 좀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매출 규모 2019년, 2020년 한번 상황 보니까요. 자, 2019년에는 매출 2630억의 영업이익, 당기 순이익은 637억 원의 이익을 보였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2020년에는 매출 4,693억 원으로 전년 대비 78% 증가했고요. 영업이익은 1,253억 원으로 지금 55% 증가, 당기 순이익은 한 200억, 250억 원 증가한 882억 원의 흑자를 냈습니다. 그리고 종업원은 197명입니다. 지금 5개 주관사 지금 모인 공모 주식수는요, 2139만 주, 희망 공모가는 10만, 그러니까 7만 8천에서 10만 5천 원 정도였는데 10만 5천 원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 이제 청약 결과에 따라서 지금 사항이 5월 11일 화요일 날 주식 상장할 걸로 지금 예상되고 있어서요. 이 사항을 보면은 지금 일반 공모 청약 관련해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기관 경쟁률 1883대 1, 개인 경쟁률 288대 1, 총 증거금 약 81조 원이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배정 수량을 한번 좀 5개 주관사별로 보니까 일단은 SK증권 한 주에서 두 주 정도, 그래서 한 1.18주 예상하고 있고요. 참여 계좌 32만 3,911, 균등 배분 수량이 38만 1,964에서 한 1.18주가 제일 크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미래에셋 0.8주, 한국투자 0.66주, 삼성증권 0.13주, NH투자 0.10주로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주 배정은 2,900만 원당 한 주가 배정될 걸로 지금 예상 결과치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상황에서 지금 <clears throat> 만약에 따상을 했을 때 어떻게 변할까요? 그래서 지금 최대 주주는 기존에는 이제 SK이노베이션이었는데요. 공모를 지금 진행한 후에 지분율을 보니까 그래도 SK이노베이션이 90%에서 61.2%로 최대 주주는 변화 없이 진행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따상을 만약에 해서 매도가 했을 때 어느 정도인가 한번 보니까요. 공모가가 10만 5천 원에 시작해서 공모가에 따블이니까요. 200% 했을 때는 21만 원입니다. 그래서 지금 10만 5천 원 했을 때가 시가총액이 7조 5천억이니까 따상 200%는 15조 원의 시가총액이 나오고요. 따상에다가 그다음에 최대 상승 주식 상장이 장이 상승가까지 올라가면 결국은 27만 3천 원. 그래서 한 19조 5천억 원의 시가총액이 나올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따상이면은 한 주당 10만 5천 원에서 27만 3천 원 빼니까 약 16만 8천 원의 이익을 확보하는 셈이 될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총 정리하면요. 지금 가장 주목받고 있었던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 5월 11일 날 코스피 시장 상장하고요. 10만 5천 원에서 예상돼서 공모가가 시작돼서 따상을 했을 때는 한 27만 3천 원으로 한 주당 16만 8천 원의 이익이 확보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의무 보유 확약 비율 63.2%고요. 청약 증거금 지금 81조 모여서 비례배분 증거 한 주당 2,900만 원이 예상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따상 후에 상승세가 계속 예상된다면은 지금 SK 지금 지분을 많이 갖고 있는 이노베이션이 지금 시가총액 제가 한번 보니까 4월 30날 마지막 장을 마감한 후에 주가는 27만 500원으로 장을 마감했고요. 시가총액은 25조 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따상하고 나서 19조 5천억이기 때문에 이 상태가 장중에 계속 지금 좋은 흐름을 보이면은 SK이노베이션과 비슷한 25조 원까지는 같이 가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좀 조심스럽게 분석해 보고 있습니다. 자, 조철휘의 기업 실적 시리즈 4월 달에 가장 핫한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 5월 11일 상장을 앞두고 관련돼서 매출, <clears throat> 공모주식 공모가, 청약 결과, 주관사 배정, 한주 배정, 따상 매도시 예상 금액까지 해서 한번 좀 종합적으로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내용 참고하시면서 여러분들의 좋은 정보에 한번 좀 좋은 내용이 되었으면 하겠습니다. 자, 조철휘의 기업 실적 시리즈 48회 편에서는요. 최근 주목받고 있는 내용 속보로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 편 보내드렸습니다. 항상 시청 청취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면서 여러분들 아직 구독 안 누르신 분이 있으면 쿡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 기업 실적 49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면서 좋은 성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